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시장의 호재를 전해주는 유튜버 래우워크입니다. 오늘도 NFT 프로젝트를 분석하고 소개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 엔에프티는 특히 파트너사가 좋기 때문에 유심히 보시길 바라고, 구독자분들을 위한 이벤트로 NFT 에어드랍 세 장과 화리권 삼십 장을 배포할 예정입니다. 이벤트 참여 방법은 영상 중간에 숨겨져 있으니 보시고 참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NFT 소개 영상 바로 시작합니다. 최근 NFT 시장은 지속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컨설팅 기업인 브이엠알의 시장 보고서를 보면 이천삼십 년까지 엔에프티의 시장 규모가 이천삼백십억 원에 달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년의 시장 규모가 약 백십삼억 달러로 평가가 되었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까지 약 이십 배가량 성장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에프티도 관심을 가지고 투자 항목으로 접근해 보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NFT 프로젝트 소개 영상으로 돌아와서 영상 소개 전에 모든 투자는 본인의 결정이며 해당 영상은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라 프로젝트의 이해를 돕기 위한 영상인 점 먼저 말씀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엔에프티는 믹스오디오 엔에프티입니다. 제 구독자분들은 NFT 하면 대부분 피에프피, 피투이, 엠투이를 떠올리실 것 같습니다. 믹스오디오는 청취자가 원하는 대로 음악을 재조합해서 새로운 음악을 만드는 인터랙티브 음악 서비스입니다. 음악 서비스답게 아티스트와 리스너가 음악을 공유하고 소통하며 수익을 창출하는 블록 뮤직 생태계를 구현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블록 뮤직 생태계가 무슨 말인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실 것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블록 뮤직 생태계란 레고 블록처럼 음악 블록을 실시간으로 조립해서 감상하는 창조적인 활동입니다. 그래서 좋아하는 아티스트의 음악을 쉽고 자유롭게 조립해서 자신만의 새로운 음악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티스트는 완성된 음악이 아닌 하나의 곡으로 조립할 수 있는 여러 개의 음악 블록을 만들어서 전달합니다. 음악들은 팩 형태로 저장이 되고 블록을 조합해서 음악을 rebuilding하고 듣는 방식을 블록 뮤직이라고 합니다. 레고를 조립하는 것과 같이 블록 뮤직은 비가 오는 날이나 드라이빙하는 날, 그리고 파티를 진행하는 날에 목적에 맞게 실시간으로 무드를 바꿔가면서 음악을 듣는 것이 가능합니다.
믹스오디오의 블록뮤직 설명에 이어서 가장 중요한 파트너사와 팀원에 대해서 알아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파트너사는 프로젝트의 성공 여부를 가늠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제가 모든 영상에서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우선 투자사로는 카카오벤처스와 신한캐피탈이 있습니다. 파트너사는 부연 설명을 하지 않아도 다 이해하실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팀원에 대해서 살펴보면 실제 사진과 이름도 모두 실명으로 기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책임감을 가지고 만들고 있는 프로젝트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럼 믹스오디오 엔에프티를 보유하게 되면 어떠한 홀더 혜택이 있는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모든 팩에 믹스와 청취 권한을 부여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향후에 블록뮤직 프로젝트의 수익 분배를 받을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팩 아티스트들의 다오 멤버십 회원권 역할을 가지실 수가 있습니다. 그림으로 다시 표현해보면 믹스 오디오를 통해 블록뮤직 프로젝트가 진행이 되고 아티스트나 NFT holder는 프로젝트에 참여하게 됩니다. 구매가 많아질수록 믹스 오디오는 지속적인 개발을 진행할 수가 있고, 여기서 발생한 수익은 다시 NFT holder들에게 보상으로 주어지는 생태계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까지 프로젝트에 대한 구체적인 설명을 해드렸고, 이어서 실제 팩을 믹스하는 베타 테스트 영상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쯤에서 에어드랍 세 장, 활의권 삼십 장 구독자 이벤트 참여 방법 공개합니다. 이벤트 참여를 위해서 총 두 가지를 진행을 해주셔야 합니다. 첫 번째로는 블록 뮤직을 포함한 댓글을 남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구글 폼을 작성해주시면 됩니다. 추첨 일정과 당첨자는 래우워크 카톡방에서 별도로 공유할 예정이기에 카톡방에 참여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실제 베타 테스트 구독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개인적으로는 음악과 연관된 엔에프티가 없는 상태로 블루오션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믹스오디오는 이런 부분을 잘 파고든 엔에프티라고 생각이 되고 파트너사도 좋고 홀더들에게 보상으로 주어지는 생태계도 잘 구성이 되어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믹스오디오 NFT 프로젝트에 대해서 자세하게 살펴보았습니다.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앞으로도 좋은 NFT 프로젝트를 이벤트와 함께 소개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최고의 프로젝트가 될 수도 있는 믹스오디오 NFT 프로젝트 소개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해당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시고 다음 NFT 분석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